안녕하세요. 조나라TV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어, 우리 그 전통 제기, 제기 만드는 어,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일단 그 제기를 두 종류를 만들 건데요. 이 와샤를 갖다 구했습니다. 우리 어렸을 때 예전에는 그 동전을 해서 엽전으로 해가지고 네모난 걸로 해서 어, 만들던 기억이 나는데, 지금 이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준비하고 어, 하나는 옛날 전통 방식으로 한지로 해가지고 어, 한지에다 하나 제기를 만들 것이고, 하나는 현대판 이런 그 비닐, 폐 비닐이나 이렇게 끈, 쓰다만 끈을 갖다 준비를 했습니다. 거의 현대판과 예전 이 두 개를 만드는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여기 엽전 요, 요 와샤 두 개하고 어, 그 다음에 칼하고 가위, 뭐 고무줄, 기타 뭐 이거 아르바시 있으면 됩니다. 아니, 아르바시 된다. 이거 이쑤시개입니다. 이쑤시개로 해서 어, 어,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한, 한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걸 반을 접고요. 이 정중앙을 가게 해가지고 이거 쫄 말 이렇게 해서 고무줄을 일단 묶는 것을 보여주고, 이거를 잘 센터를 맞춰서 크게 맞게끔 이거 하실 때 이거 좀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카타나 제가 위험합니다.
예, 한쪽은 다 됐습니다. 양쪽 하고 이 자로, 자나 뭐 이런 걸로 정교하게 이걸 이 수, 숯을 잘리기, 어, 만들기 위해서 커트를 하겠습니다.
예, 한, 한지로는 일단 한지를 만들었습니다. 네, 네, 두 번째로는 이제 어, 현대판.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사실은 이렇게 고무줄을 한 게 아니라 이 엽전 안으로 이 구멍을 넣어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, 아, 이, 이 한지가 조금 옛날 거하고 달라가지고 이 질기지가 않네요. 그래서 이제 고무줄로 묶었는데 그 점 양해해 주시고, 요건 이제 비닐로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면 쓰 이런 그 버려진 비닐로나 폐비닐로 해도 되고, 저, 저는 이제 이, 이걸로 어, 이 버린 걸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색깔을 넣기 위해서 어, 색깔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뭔가 너무 다른 것 같은데. 이걸 이제 끼워서 음. 아, 이거 아주 오래전에 우리 이 초등학교 다닐 때, 국민학교 다닐 때죠, 예전에. 그 초등학교, 국민학교 다닐 때 좀 해보고, 그 이후로는 안 해본 것 같은데, 참 감회가 새롭네요. <laughs> 역시 현대께 좋은데요. 바로바로 <laughs> 만들기도 쉽고. 아, 예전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, 사실은. 이 끈이 있었나? 없었지. 아, 일일이 찍어야 되는데 이걸로 빗으로 해서, 아, 이거 한번 잘, 어우, 잘 됩니다. 아, 이 빗을 활용하니까 숱이 아주 정밀하게 아주 가늘게 잘 짜-, 쪼개집니다. 아, 아, 집에서 이 빗은 다 있죠? 이걸 활용하면 아주, 저희는 색깔로 세 가지 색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자, 다 됐습니다. 어, 저희가 예전에 만드는 건데, 아, 예, 예전하고 똑같이 만들지 못했습니다. 사실은 이 옆전에 여기, 여기 해가지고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걸 접어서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, 요, 에이, 요즘 이 한지는 좀 약해요. 그래서 이걸 하면은 이게 다 찢어지는 관계로 그냥 이렇게 고무줄을 묶어서 그냥 흉-, 흉내만 내봤습니다. 이건 이제 예전 진짜 그 이런 비닐로 없을 때, 우리 아주 어렸을 때 그 만들던 기억으로 한번 이렇게 해서, 어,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어, 한지 요거는 현-, 초현대식으로 <laughs> 끈이나 비닐 같은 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구멍이 끼어서 이런 식으로 이거 한지도 해야 됩니다. 사실은 해가지고 딱 묶어야 되는데, 이거는 한지가 너무 약해서 찢어져요. 찢어져 가지고 넣지를 못했어요. 네, 이제 이렇게, 어, 두 종류의 제기를 만들었습니다. 어, 예전 옛날 방식, 네, 현대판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오늘 그 실내에서 만들었는데, 이제 밖에 실내에 가가지고 우리 그 유튜브 조나라티비 유튜브 팀하고 또 일반 팀들 같이 한번 어느 게 더 어, 많이 차는지, 물론 개인 성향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지만은 한번 서로 시합도 해보고 어, 옛날 그 놀이로 회상도 해가면서 한번 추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밖에 나가시죠. 예, 이제 제기를 만들어서 야외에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한지 옛날 방식 제기하고 현대식 제기 해가지고 우리 그 이제 해서 한 번씩 차가지고 어 누가 많이 타는지 해가지고 오늘 점심 내기 하죠. 배도 고픈데.
먼저 하십시오.
아, 그래가지고 아 같이 동시에 차는 거예요.
예. 아, 동시 차자고요? 응.
그래, 동시에 차야죠, 동시에.
좁은데?
아, 안, 안 좁아요. 자, 그래가지고 이렇게 찬 다음에 이제 분리하니까 이거 합산하고 또 바꿔서 타는 거예요.
예. 예.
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점심 내기입니다.
한번 해보,
예, 맛있는 걸로.
한번 해보십시오. 예.
자, 시작.
잘 차시네. 믿게 찼고요, 믿게.
열하나. <laughs> 열한 개 했습니다.
믿게 찬 거예요. 둘, 셋, 넷.
아, 네가 십 대 사로 이제 이겼습니다.
예. 예.
자, 이걸 이제 공평하게. 자, 먼저 사세요, 이제. 세 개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. <laughs> 네, 이겼습니다.
아, 이게 잘 안 되네.
이제 점심 맛있는 걸 사는 걸로 하고.
예, 예.
자, 이제 제기는 옛날 소시적에 있는데, 제기는 차는 법이 여러 가지입니다. 지금처럼 외발로 이렇게 차는 경우가 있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뛰어 타는 거, 어휴, 어, 옛날 실력이 안 나오는데, 이렇게 뛰어 차는 게 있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양발차기. 어우씨, 안 되는데 이상하더라고요. 옛날 전통 한지로 하면 참.
아니, 그렇게 빨리 차서는 안 돼. 제기를 천천히 해야 되는데, 좀 높이 차서.
네.
응?
아우, 힘드는데요.
응.
그 다음에 양, 양발차기. 어우, 양발차기가 안 되네.
이게 좀 높이 차야 되는데. 근데 우리, 우리 동네에서는 제기 안 쳤어요. 우리는 연날리고 뺑이 쳤지.
이렇게 세 종류로 가지고 우리가 놀았습니다. 아우, 숨차네요.
이게 가벼워, 이게.
너무 가볍고 날 깃털이 너무 많아.
예. 예.
천천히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잡아요.
이렇게. 응. 근데 너무 급히 차.
응. 하나, 둘.
아니, 떨어진 게 있는데.
아, 그러니까 높이 차야 된다고.
그러니까 높이 차라, 높이.
높이 차야지.
그런 거예요?
예.
하나, 둘, 셋.
아이, 높이 차면 힘들어, 힘들어.
이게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.
아,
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타오셔요. 한번. 어? 응.
한번 서.
일로 오셔. 일로 오셔서 타봐요.
저거,
야, 일로 오셔서 타봐요.
이게 오히려 더 낫다.
아, 저는 허벅지가,
아유, 아유.
허벅지가 안 좋아가지고. 그 박진우 있잖아.
아, 이걸 헐랭이라 그런다, 헐랭이. 띠, 어, 이제 생각난다.
그거 줘봐요. 이거, 이거는, 이게 타기가.
이게
헐렁이가 저기예요. 발 안 내리는 게 헐렁이에요.
한쪽 발 안 내리고 계속 차는 게 헐랭이라고.